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샤오미 에어닷, 네, 여러분들이 강력 추천한 샤오미 에어닷 때문에 호되게 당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괴로웠어요. 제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제 여러분의 추천, 그런 저렴한 제품의 추천은 이제 받지 않겠다라고 크게 마음을 먹었었는데, 아 너무 요청이 많아서 이 제품만큼은 정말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요거까지만 하고 넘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QCY T one입니다. 지난번에 댓글에 아 샤오미 에어닷은 별로였다, QCY T one이 진짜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신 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물론 저는 이번에도 믿지 않았죠. 하지만 그게 댓글의 개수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많았고, 그 샤오미 에어닷은 진짜 대륙의 진짜 실수였고, 이게 요즘 핫하다, 심지어 이건 에어팟보다도 음질이 좋다, 이런 댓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정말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다가 또 가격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십팔 불에 샀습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이만 원도 채 안 되는 가격인데 그래 마지막으로 한번 구독자들을 믿어보자 하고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QCY 제품들은 저도 예전에 좀 들어봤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큰 기대가 없었고요. 특히나 cordless류들, 뭐 에어팟보다 좋다, 뭐 차이팟, 대륙의 실수 차이팟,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라왔었는데 관심도 주지 않았어요. 어차피 다 뻥인 거 알고 있으니까. 근데 요 QCY T one만큼은 진짠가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호평하셔가지고 저도 조금 궁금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모아놓았던 큐텐 포인트를 써가지고 질렀고요. 패키지 잠깐 살짝 보여드리자면 굉장히 심플하게 그냥 QCY T one 써있고, 역시 저렴한 물건답게 굉장히 간소한 패키지를 갖고는 있는데요. 내부 박스 구성도 좀 엉성하고, 다만 아무리 이렇게 저렴한 제품이라도 충전 케이블과 교체용 팁, 다양한 귓구멍 사이즈를 위한 교체용 팁을 넣어준다는 점, 아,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요즘은 이어폰 사면 교체용 팁은 기본적으로 다 주나봐요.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사실은 팁 사이즈가 귀에 안 맞아가지고 제대로 된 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요즘은 저가형 이어폰 회사들도 교체용 팁을 꼭 넣어주더라고요. 이 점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게 다예요. 내용물은 이게 다고, 케이스도요. 요 충전용 케이스도 보시면 뚜껑이 없습니다. 이건 케이스가 아니고 사실 cradle이라고 해야죠. 그냥 얹어 놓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심플해요. QCY 제품들도 이전에 다른 것들 보면 다 이렇게 뚜껑 케이스 있고 다 이랬었는데, 이 제품은 유난히 가격을 낮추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했나 봐요. 그래서 케이스도 그냥 오픈돼 있고 심플합니다. 어, 생긴 거는 그냥 여타 다른 cordless들이랑 그냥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전에 QCY 제품들한테도 많이 보이던 그런 평범한 디자인인데요. 살짝 마음에 안 든 거는 두께가 조금 있습니다. 두께가 좀 있어서 제가 지금 귀에 이렇게 꽂으면 이게 다 밀어넣은 거예요. 다 밀어넣는데도 귀 밖으로 살짝 튀어나오죠. 아, 그냥 조금 보기 싫은가? 뭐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 조금 보기 싫은가? 하는 정도? 이 정도면 그래도 뭐 다른 cordless들 중에 뭐, 뭐 보스 제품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보스 제품은 이만큼 튀어나오거든요. 어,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프랑켄슈타인 같이 나오는데 그런 제품들에 비하면 뭐 거슬릴 정도 수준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냥 착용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귓바퀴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딱 걸쳐져 가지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 꼽고 돌아다녀도 뭐 쉽게 빠지거나 뭐 그런 디자인은 아니에요. 확실히 큐씨와이가 이런 cordless들을 여러 개 발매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저가형답게 요 옆에 버튼들은 터치 방식은 아니고 물리적으로 실제로 꾹 눌러야 되는 방식이고요. 아, 그리고 왼쪽 오른쪽 다 뭐 별다른 뭐 기능 같은 게 할당되어 있진 않습니다. 한 번 누르면 플레이 아니면 스톱, 그리고 두 번 누르면 다음 트랙으로 넘어가고, 아, 그리고 좀 애매한 기능인데 이렇게 약간 일 초 정도를 딱 눌렀다가 띄면은 구글 어시스턴트가 불러지는데요. 거기서 조금 더 길게 누르면 파워가 꺼져버리기 때문에 이게 구글 어시스턴트를 누르려다가 파워를 꺼버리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애매한 기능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가격을 낮추다 보니까 아쉬운 게 귀에서 꼈다 뺐다 하는 게 전혀 인식이 안 돼요. 뭐 귀에서 뺀다고 해서 뭐 멈춘다던가 이런 기능은 전혀 없고요. 그냥 이렇게 귀에서 빼가지고 케이스에 넣어야만 이 페어링이 끊기면서 꺼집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것도 안 되는 제품도 있었어요. 그래도 케이스에 꼽는 순간 꺼진다는 거, 그거는 간편했고, 그리고 케이스에서 다시 빼는 순간 다시 자동 페어링이 됩니다. 어, 다시 파워를 켜줘야 된다던가 그런 동작은 필요 없고, 그냥 케이스에서 빼서 귀에 꽂아주면 자동으로 다시 페어링이 붙으면서 파워는 자동으로 켜져요. 아, 그래서 그냥 케이스 갖고 다니시면서 빼서 꽂아놨다가 다시 쓸 때만 꺼내서 꼽고 하면은 그냥 간편하게 버튼들 누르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기능이나 이런 거는 다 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게 답니다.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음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솔직히 아, 이렇게 말하기는 정말 그 싫었습니다. 좋네요. <laughs> 좋긴 좋았습니다. 여러분의 추천을 이제는 믿지 않겠다 했었는데 음질이 좋긴 좋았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사실 귀에 꽂고 처음 음악 플레이한 다음에 내가 지금 귀가 이상한가 싶었을 정도로 이게 십팔 달러짜리 이어폰에서는, 아 그리고 십팔 달러짜리 이어폰도 아니고 심지어 코드리스 코드리스 이어폰 이 가격에 이런 음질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깜짝 놀랄 수준이었습니다. 아 근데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그렇다고 해서 뭐 이삼십만 원짜리 고급 cordless들과 뭐 일 대일 비교를 한다든가 이러시지는 마세요. 예, 그 정도까지는 좀 어렵고, 다만 여간한 이제 십만 원 언더의 그런 제품들 제가 들어본 것 중에서는 가장 좋은 음질을 들려줬던 것 같습니다. 음질이 좋다라는 거는 이제 여러 방면의 의미가 있겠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어쨌든 최대한 객관적으로 리뷰를 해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중립적인 취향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는 저음이 어떻다, 고음이 어떻다 이런 뭐 취향적인 부분은 가급적이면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좀 담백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QCY T1 제품의 밸런스는 굉장히 저음이 강한 성향이긴 합니다. 저음이 강하지만 제가 확실히 음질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보통 이 정도 저음이 강하면 어, 저렴한 제품들은 대부분 저음에 distortion이 생겨요. 굉장히 뭉개지는 사운드가 들리게 됩니다. 근데 이 QCY T1을 듣고 깜짝 놀랐던 부분은 전대역에 걸쳐서 어떤 부분도 distortion이 없어요. 굉장히 전대역에 걸쳐서 깔끔하게 깨지지 않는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저음이 좀 많이 밀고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음이 밀고 나오는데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저음이 쉽게 잘리거나 끊기지 않아요. 굉장히 그 저음의 테일이 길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예를 들어서 둥 하는 소리가 났을 때 그 저음의 릴리즈가 어느 선까지 이어질 것이냐, QCY T1은 그 저음이 굉장히 길게 둥 하고 이 굉장히 테일이 굉장히 길게 나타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 QCY T1에 박혀있는 드라이버의 그 재생 능력이, 재생 레인지가 굉장히 넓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보통의 저렴한 이어폰들은 저음역대 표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둥 하다가 되게 빨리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건 주파수 표현 영역이 그만큼 넓지가 못해가지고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QCY T1의 밸런스가 플랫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저음역대가 좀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편이고, 그리고 특정 고주파 대역대가 조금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미들 쪽이 많이 그 좀 가려지는 듯한 느낌을 받긴 합니다. 보컬 영역이나 뭐 기타라든가 바이올린 같은 현악기류, 그런 류들의 그 미들 영역이 조금 좀 뒤로 밀려난 듯한 그런 느낌은 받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cordless류들이 다 그렇지만 뭐 고음질 코덱, 뭐 엘디에이씨 코덱 같은 걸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블루투스 코덱 그 음질 한계에서 오는 그 약간의 음질 저하, 뭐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 합니다만은, 어, 요 전반적으로 요 이어폰 유닛 자체는 굉장히 품질이 좋은 편이라고 느꼈습니다. 이전에 제가 다른 QCY 제품들을 들었을 때 이런 느낌이 전혀 나지가 않았었어요. 물론 이거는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뭐 칩이라든가 뭐 기능 개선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요 QCY T1이 그런 깨지지 않는 음질을 들려줄 수 있는 부분은 이번 이 t1 제품에 내장된 뭐 디에이씨라든가 뭐 앰프라든가, 특히 앰프부가 저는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이런 작은 사이즈의 이어폰에 들어가는 내장 앰프 같은 경우 굉장히 그 distortion이 없기가 힘듭니다. 이런 저렴한 코드리스 제품들에 내장되는 앰프들이 그닥 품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뭐 유닛을 멀쩡한 걸, 뭐 유선 때는 멀쩡했던 그런 유닛을 썼다고 해도 이 저가형 제품들에서는 특정 영역대의 distortion, distortion, distortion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고질병이었었어요. 이 T1에는 대체 어떤 부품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그런 그 흔하게 저렴한 이어폰에서 느끼셨던 distortion만큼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밸런스 이런 거는 좀 취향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뭐 특정 이어폰 이거 나빠, 좋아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제가 이 이어폰 좀 별로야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은 그런 원음이 제대로 전달될 수 없는 그런 기계상의 한계 뭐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요 QCY T1은 그런 면에서는 전혀 불만을 가지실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화이트 노이즈 있어요. 이런 블루투스 cordless 제품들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리시버에서 발생하는 화이트 노이즈 같은 거는 있습니다. 화이트 노이즈 없는 cordless들은 현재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씩은 다들 있어요. 좋은 디에이씨의 유선 이어폰을 쓸 때만큼 그런 깔끔한 cordless 제품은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고가의 제품들 중에서도 이 QCY T1보다 distortion 더 심하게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QCY T1의 흠을 굳이 잡자면 좀 저음에 치중한 밸런스? 그 정도? 그 외에는 사실 이 가격 생각하면 정말 흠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제품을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극찬을 했는지 어, 저도 공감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뭐 에어팟보다 좋다 이런 얘기는 좀 애매한 게, 에어팟 같은 경우는 오픈형 헤드폰이기 때문에 커널형과 사실 일 대일 비교를 하시면 좀 그건 문제가 있어요. 그 오픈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오픈형 특유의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거기 때문에 또 커널형과는 또 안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커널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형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그런 수식어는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어쨌든 QCY T1이 제가 만나본 어떤 cordless 중에서도 가성비만큼은 정말 압도적인 일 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저만 이런가 싶어서 회사에서 몇몇 사람들한테 이렇게 QCY T1 들려줘 봤어요. 그랬더니 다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격 듣고는 더욱 깜짝 놀라더라고요. 자, QCY 귀에 꽂아봐.
네.
꺼내서 돌려가지고 귓바퀴에 페어링 됐어?
페어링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타이틀 아무거나. 볼륨은 폰에서 조절하면 돼?
네. 오, 되게 괜찮은데요?
괜찮아?
네.
전반적인 평가는?
밸런스 되게 좋고 cordless 같지 않아요.
어. cordless 같지 않다라는 거는 이제
cordless들이 약간 음이 속도가 느린 느낌들이 좀 있었는데, 네, 얘는 되게 빠르고 좋은데 약간 하이 쪽이 좀 쎄한 느낌은 좀 있고.
어. 로우는 좀 과하지 않나?
로우요? 그래서 제 로우 많은 것도 제가 일부러 틀어봤거든요.
괜찮아?
근데 뭐 그냥 좀 기분 좋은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어.
이렇게 불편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조금.
로우 테일이 조금 길지. 어, 로우 테일이 좀 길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
예, 예, 예. 그래서 하이 쪽에 조금 더 이렇게 했어요.
조금 좀 따로 떠 있다라는 기분도 살짝 있고.
예, 예, 예. 네.
어, 근데 괜찮다.
네, 전체적으로 음, 되게 괜찮은데.
전반적인 느낌은 괜찮다. 어. 귓구멍이 좀 작구나 니가.
제가 그래서 이런 걸 잘 못 쓰게,
좀 어. 아, 그래. 조금 덜 들어간다 너. 소리만 잘 나게 위치 잘 잡고 뭐 원하는 노래 들어봐봐.
제가 제 귀가 그래서 이런 평소에 이런 것들 잘 안 쓰거든요.
음.
근데 처음 느낀 거는 일부러 평소에 이제 즐겨 듣던 음악을 들었는데 베이스나 킥이 나오기 전까지는 공간감이 잘 이해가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킥하고 베이스가 나오는 순간부터 그게 너무 앞에서 소리가 세게 쿵쿵거리니까 다른 소리들이 이제 다 없어지는 듯한 느낌?
아, 로우가 좀 마스킹이 좀, 네.
네, 그래서 약간 이지 리스닝 같은 뭐 뉴에이지나 그런 음악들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킥 같은 게 세게 나오는 팝 종류는 다른 걸 좀 많이 가릴 것 같다 이런 얘기지.
네. 네, 네, 네. 사비에서 이제 킥하고 베이스가 나오는 순간부터 다른 소리들이 처음에 느꼈던 그런 뭐 공간감이라든지 소리들이 전혀 묻히는 느낌? 다.
좀 그럴 수 있어.
예. 장점들이 다 사라졌던 것 같은 느낌.
네. 로우가 나오기 전에가 훨씬 더 듣기 좋았다.
네, 그게는 그때는 어, 느낌이 처음에는 공간감이 내가 정말 여기
평소에 네가 커널형을 잘 안 써봐서 좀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
잘 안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네.
자, 이거 얼마면 살래?
킥하고
얼마 할 것 같아?
그래도 십만 원?
십만 원?
네.
이만 원도 안 한다고요?
어.
아, 전에 이렇게 리뷰하고 이랬던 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오, 육만 원 정도면 아, 저거 하나 사도 사겠다라고 했는데,
어. 근데 야, 오륙만 원에 오륙만 원에 이건 코드리스인데? 가, 사실 가격이 더 붙어야 정상 아니냐?
근데 그 걔네들보다 막 엄청 좋다는 느낌은 없었고,
아, 유선보다 좋다는 느낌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 그래도 한 오륙만 원 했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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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와, 아, 그래서 한 오, 육만 원이면 와, 이거 사볼만 하겠는데, 근데 와, 이만 원도 안 한다고요?
음. 어.
가는 길에 하나 사가야겠다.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예.
왜냐면 요 직전에 내가 샤오미, 샤오미 에어닷이라고 그거 샀다 진짜 짜증났었거든. 완전 그지 같았는데 네. 이거 괜찮지 않냐?
이만 원이면 너무 훌륭하죠. 네.
어.
한 사, 오만 원 정도라고 해도 되게 훌륭한 것 같은데, 그죠?
예. 그리고 로우가 세기는 세. 로우가 세긴 센데 로우가 세지만 뭉개지지가 않더라고.
어, 예, 예,
이렇게 뭔가 그냥 부드럽게 오래, 그러니까 테일이 길다라고 얘기했잖아.
예, 예, 예.
로우가 한번 땅 치면은 로우가 쭉 가는 게, 다른 애들은 보면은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로우가 일찍 끊겨요.
그, 길, 길게 가는 느낌.
가다가 이렇게 끝단이 이렇게 뚝뚝 다 잘리는데 얘는 어, 이 정도면은 이게 대체 뭘로 만들면 이걸 이만 원에 만들 수 있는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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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니까요.
어.
아, 무슨 재료값만 해도 이만 원. 배송비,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들었으니까 <laughs> 날라오는 비용만 생각해도.
아, 신기한 물건이야 하여튼.
예.
자, 자, 다들 하나씩 사는 것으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QCY T1까지 실패했으면 다시는 여러분의 추천은 이제 믿지 않겠다라고 제 마음이 딱 굳어졌을 텐데, QCY T1이 성공하는 바람에 저도 이제 몹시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또 추천한 다른 이어폰도 좀 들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연말이 다가오니까 뭐 선물용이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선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어폰, 헤드폰 구매에 대한 상담을 저한테 요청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업체들에서도 뭐 공동구매라든가 뭐 리뷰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십이월 달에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음향기기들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어, 조만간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 그리고 매우 좋은 조건으로 뭐 공동구매라든가 할인 이벤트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자금 준비도 단단히 해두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얘기, 더 많은 얘기들은 네이버 카페, 프로듀서 디케이 네이버 카페로 방문해주세요. 뭐 공동구매라든가 뭐 할인 이벤트 이런 정보들도 네이버 카페 쪽으로 먼저 올리니까 음, 그쪽 참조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